으흐흐, 내가 결국 져버렸다. 저런 패티 로봇한테 지다니. 으흐. 그럼 포비 너무 서운하지 마라, 크롱. 넌 원래 게임을 이기거나 지는 법이다, 크롱. 후후후. 그러니까 왜 이렇게 얕봤어? 난 그냥 여기서 빠질래. 후후후, 크롱, 나 좀 봐봐. 크롱, 나 요즘 이쁜 것 같아? 윙크, 띵. 크롱, 아니, 크롱. 어, 뭐라고? 야, 너 이리 와! 포포포포포. 아, 잘못했어요, 크롱. 우와. 감히 포비 로봇의 이긴 자한테 못생겼다니. 그럼 잘못했습니다, 그럼. 그러면 심심하니까 장난감을 가져오도록. 그럼. 그럼 여기 있습니다, 그럼. 뭐야, 이게? 야, 그냥 상자잖아. 오, 잔들이다. 오, 이거 스티커 떼어도 돼? 그럼 안 된다, 그럼. 뭐라고? 장난감? 뭐야, 장난감이 아니잖아. 어, 잠깐만. 뭐지, 이게? 하, 뭐지? 아, 이겠다! 여기 안에 하가 들어있는 거 아니야? 그럼 말도 안 되는 연예인 소리 하지 마라, 그럼. 우. 그럼. 자, 그럼 이거 어떻게 열냐? 그럼 겜스 도와줘요. 네, 그러면 마법처럼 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짜잔! 어, 잠깐만. 어? 뭐야? 하모니카 어디 있지? 뭐야? 어? 그럼 하모니카였냐, 그럼? 네, 이거 하모니카 어디 갔지? 뭐야? 잠깐만요. 에차. 어, 에차. 어, 에차. 어딨지? 하모니카, 아, 여기 있구나. 네. 겨우 방 공개 있네요. 에차. 여기 있습니다. 아이고! 아, 그럼. 이거냐, 그럼. 그럼. 하모니카 좀 낡았긴 하지만 낡았다고요? 그럼, 그럼. 그럼, 이차 한번 불어볼까, 그럼? 그럼. 얘부터 이 입이 내 거라고 한다, 그럼. 그럼 맞다. 카메라 앞이어서 안 되지. 그러면 잠시 크롱은 사라져라. 왜 크롱 어디 갔어? 몰라! 그럼 이거 눌러봐라, 그럼. 그럼? 뭐지? 그럼 어떠냐, 그럼. 이거 하나도 안 먹거든? 내가 할래. 자, 잠깐 포비를 사라져라. 그럼 포비 또 어디 갔냐, 그럼. 그러게. 이거 보라고.
어때, 크롱? 크롱, 포비 나타나라, 크롱. 후, 포비 등장. 좋아. 아이고, 숨만, 아이고, 숨차. 아이고. 그럼 캐리, 네, 겜스가 목소리 냈냐, 그럼? 오, 당연하죠. 이거 불기가 엄청 힘들어요. 자, 한번 내가 불어볼게. 잠깐만. 아니야, 뷰티, 넌 부리지 마. 어, 왜? 불 거야. 우와, 크롱! 응, 크롱. 왜 내가 들어서 시끄럽네. 우. 어이구, 이구, 이구, 이구. 크롱. 에, 어지럽다, 크롱. 토할 것 같아. 우, 어, 잠깐만요. 어차. 크롱. 얘 그럼 저렇게 이게 뭐야, 어린아이 무슨 짓을! 크롱, 그러지 마라, 크롱. 크롱, 너 음악대장이냐, 크롱? 샤우팅 했는데. 어, 맞아. 어, 잠깐만, 샤우팅이라고? 어, 맞다! 생각나는 게 있어. 저 하모니카를, 자, 잠깐만. 크롱, 고음 테스트요. 호, 후, 후, 후. 크롱, 시끄럽다, 크롱. 오, 힘들다. 크롱, 이제 그만 놀고 자러 갈까? 어, 잠깐만요. 크롱, 왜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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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청소를 해야죠. 자, 한번 청소를 해볼까요? 크롱. 아니, 이것은 돗자리냐, 크롱? 크롱, 여기서 이렇게 깔고, 크롱, 얼른 당겨봐, 크롱. 알았어? 호! 크롱, 이렇게 말고, 크롱! 크롱, 장난은 그만. 좋았어, 이거 닦아볼까? 자, 오, 그러니까 왜 내가 닦지? 자, 이거 왜 이렇게 닦기가 힘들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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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아, 어, 대충 닦았는데? 크롱. 아니야, 크롱. 크롱, 크롱 보다. 어, 여기 편하다, 크롱. 어, 편하다. 야, 크롱, 나도 좀 앉자. 크롱, 누운 건데. 포비 바보냐, 크롱. 오, 바보 아니거든? 어이씨, 다 알지? 까! 뭐야? 크롱, 왠지 당한 기분이라, 크롱. 으.